전남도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전남형 골목상권 첫걸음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남도가 내년 가축분뇨 처리 지원을 확대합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오스트리아와 미국을 방문해 국제협력과 투자유치 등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가 도민의 의료복지 질을 높이기 위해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순천의료원에서 40병상 규모로 시작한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는 환자가 보호자나 간병인 도움 없이도 안전하게 입원 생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문 간호사가 24시간 돌봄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환자를 돌보는 가족의 시간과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외부인의 출입을 최소화해 병원 내 감염 위험을 줄이고 전문적인 간호를 통해 환자 안전과 의료 서비스의 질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남 공공의료기관인 강진의료원도 내년부터 간호간병 통합병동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전남형 골목상권 첫걸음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골목 상점가를 대상으로 특색 있는 상권을 발굴하고 브랜드 개발 등 각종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올해는 강진군 강진읍 상권, 해남군 문내면 상권, 무안군 청계면 상권 등 세 곳에 각각 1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SNS 홍보, 브랜드 컨설팅, 축제를 추진하는 등 골목 상권 활성화는 물론 관광 자원화할 계획입니다. 전남도가 내년 가축분뇨 처리 지원을 확대합니다. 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업비 210억 원을 확보하고 가축 분뇨 처리와 자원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악취 저감 시설, 분뇨 처리, ICT 기계장비 지원, 공동 자원화 시설 보강 사업 등을 도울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가축 분뇨 적정 처리, 축산 악취 개선 등 쾌적한 축산 환경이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환경 친화 축산을 선도하기 위해서 가축 분뇨 공동 자원화 시설 에너지화 사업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오스트리아와 미국을 순방하며 전남의 국제협력과 수출 성과를 확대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2024 한국 오스트리아 에너지 위크에 참가해 슬로바키아 에너지 기업과 수출 협력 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어 전남과 경북이 협력한 상생협력 공동관 개관식을 열어 두 지역의 경제협력 가능성을 넓혔습니다. 전남은 또 국제기후변화 네트워크 세계도시연맹에 가입해 글로벌 기후 대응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김 지사는 제28차 세계 한인 경제인 대회 개회식에서 전남을 국제경제 중심지로 성장시키겠다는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우주발사체와 해상풍력, 스마트 농업 등을 육성해 전남을 국제경제의 중심지로 도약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남의 고유한 문화 콘텐츠를 활용해 전남을 글로벌 문화 중심지로 성장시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농수산식품의 유럽 수출 확대를 위해 유럽 내 아시아 식품 유통 1위 기업인 판아시아와 업무 협약을 하는 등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전남의 먹과 맛, 문화를 알리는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미국 순방 중 뉴욕 맨해튼 코리아 소사이어티에서 한미동맹의 진전과 글로벌 전남의 도약을 주제로 연설하며 전남과 한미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뉴욕 한국문화원에 조성된 전라남도 정원 준공식에 참석해 전남의 전통 정원을 세계에 소개했습니다. H마트 온라인몰 개설 기념행사에서는 전남의 김과 쌀을 활용한 냉동김밥 신제품을 선보이며 농수산식품 판촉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뉴저지에서 열린 한복의 날 행사에도 참석해 한복의 아름다움과 전통문화를 홍보하며 문화 외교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전남에서 만들어진 냉동김밥이 미국 등 해외 시장에 진출해 김밥 세계화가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2024 전남 세계 김밥 페스티벌이 오는 11월 1일부터 3일까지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립니다. 전남 농산물로 된 속재료로 만든 김밥, 우리 밥상까지 전달되는 김의 역사, 옛 방식의 김뜨기 체험, 캐릭터 아트 김밥 쿠킹 클래스 등 다채로운 행사로 꾸몄습니다. 도는 세계 김밥 페스티벌을 통해 김 산업을 전남이 주도하도록 전남산 김 브랜드 가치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아름다운 민간정원 30선에 전남정원 10곳이 선정됐습니다. 산림청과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이 선정한 대한민국 아름다운 민간정원에 고흥 쑥섬과 하담정, 순천 화가의 정원 산책 등 10곳이 뽑혔습니다. 전남도는 생활 속 정원문화 확산과 정원 관광 브랜드화를 위해 매년 예쁜 정원 콘테스트를 통해 민간 정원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전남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입니다. 도민의 안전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해온 숨은 공로자를 찾습니다. 전남도는 오는 12월 6일까지 제7회 전라남도 다산 안전대상 후보자를 공모합니다. 신청 대상은 다산 정약용의 애민정신을 이어받아 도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한 개인 또는 기관 단체입니다. 전라남도가 시군 교육청 등 50여 유관기관과 오는 11월 22일까지 금연구역 합동점검을 펼칩니다. 금연구역 표지판 부착 여부, 흡연실 설치 기준 점검, 금연구역 내 흡연 행위 등을 살핍니다. 이어서 전남도정 뉴스 TV방송 안내입니다.